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아 정말 좋겠네. 아 정말 사악한 기운이야.
너도 지금 느꼈나?
근데 뭔가 이상해. 애들이 왜 저러지? 잠깐만, 쟤네 저 표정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?
저 희한하게 웃는 얼굴은 설마 스마일러? 인자 알겠네. 귀신이 와 방송 같은 거를 했는지 지 영상을 보던 아들을 조종하고 있었네.
근데 뭐야, 저기로 가면 방송국 아니야?
안 된다. 그러면 TV 보는 사람도 싹 홀릴 빌기다.
<laughs> 자, 빵 터질 준비 됐어?
시한폭탄? 안 돼!
휴, 다행히 제때 맞춰서 왔네.
리온아!
<laughs> 오랜만이야. 다친 데는 없어?
하리야! 리온이도 있었네. 지금 큰일 났어.
왜?
스마일러한테 조종당한 시청자들이 방송국을 습격해서 난동을 피우는 중이야.
뭐?
나온나! 시간 정지의 요술! 예? 아이, 다행히 딱 맞춰왔네.
쪼까, 쪼까, 뿌까.
딱 맞춰왔네. 와우, 스마일러 등장. 샷! 다들 와줘서 고마워. 자, 팬미팅 특전 얼굴 공개. 자, 완전 잘생겼지? <laughs>
쪼까!
저리 비켜!
안 돼, 주비야!
아, 이 몸은 어서 더 유명해지러 가야겠어.
세피르 카드의 힘! 심연의 구름! 에브라!
금비야, 주비야!
아이고, 왔나.
쪼까, 뿌뿌.
너희 괜찮아?
그보다 방금 스마일러가 방송국 안에 들어가 버린다.
뭐라고?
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뉴스를 시작.
싫어. <laughs> 그 지루하고 재미 하나 없는 뉴스 좀 그만해. 자, 이제 쇼타임. 스마일.
지금부터 지상 최대의 스마일러 쇼가 시작됩니다. 채널 고정. 다 같이 장난 한번 쳐볼까? 셋, 둘, 아!
멈춰!
아이, 재미없는 것들이 또 왔네. <laughs>
뭐래, 재미없는 건 너거든.
그래 임마. 아니 장난도 정답고 쳐야 할 거 아니야.
뭐라고? 내가 재미없어!
소환! 가라, 쿠키맨! 저 녀석을 공격해, 쿠키맨!
못 써. 나 여기 있어. 베이비. 뿅. 거기 느림보. 자, 선물이야.
다시 보기보다 엄청 세잖아.
자, 한 번 더.
이대로는 안 돼. 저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면 이길 수 없어. 속도라고? 바로 그거야. 각성! Speed up!
뭐야, 너 왜 빨라졌어?
계속 밀어붙여!
뭐 이런... 내가 이런 재미없는 것들한테!
재미없는 건 너겠지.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장난 따위는 하나도 재미없거든.
아, 맞다! 근데 우리 어떻게 신비야? 사람들이 다 보고 있었어!
걱정하지 마. 이 위대하신 도깨비 신비님한테 맡기라고. 아구, 시청자 여러분, 여길 주목해주세요. 많이 놀라셨죠? 다 이해해요. 갑자기 귀신들이 열애 싸우는 것도, 이렇게 잘생긴 도깨비를 본 것도 다 처음일 테니까. 하지만 당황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왜냐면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의 기억을 살짝 지워드릴 거거든요. 자, 그럼 모두 여길 보시고 기억 깜빡의 요술! 야!
<laughs> 정말 현우가 그랬어?
다시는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만한 장난은 안 치겠대. 이상한 장난 영상 찍는 것도 이제 절대 안 하겠다더라고. <laughs>
아휴, 이번에 진짜 현우도 크게 배우긴 했나 보다. <laughs>
에이, 정말 그렇다니까. 우리 현우가 달라졌어요.
아, 강림이는 소식 없고? 아, 괜한 얘기를 했네. 미안해.
괜찮아. 참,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.
클리프 카드! 봉인 해제! 아!
저건 리온 오빠야가 아닐지도 모른다. 기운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다.
분명히 그때 넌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거든. 어떻게 된 일이야?
그건.